프랑스와 벨기에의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사 강을 두고 국제축구연맹 피파는 엄청난 재능들이 모인 두 팀이 만난다고 표현했다. 그만큼 뛰어난 선수들이 많다. 다수의 선수들이 흔히 말하는 유럽 빅클럽 소속이다. 덕분에 사 강에서 클럽 동료들이 각자의 국가를 대표해 맞대결을 펼친다. 바로 프랑스와 벨기에의 사 강 관전 포인트 중 하나다. 가장 관심을 끄는 맞대결은 첼시 소속 에당 아자르, 벨기에와 은골로 캉테, 프랑스, 의 승부다. 벨기에가 이기려면 아자르가 캉테를 뚫어야 하고 프랑스가 결승에 오르려면 캉테가 아자르를 막아야 하는 상황. 파이 에프에이도 첼시 동료의 맞대결이 승부의 키를 쥐고 있다 고 강조했다. 공격수 올리비에 지루, 프랑스와 골키퍼 티보 쿠르투아, 벨기에, 도 첼시 소속이다. 지루는 아직 골이 없다. 쿠르투아도 브라질과 사 강에서 선방쇼를 펼쳤지만 이전까지 썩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다. 뚫어야 이기고 막아야 이기는 사이다. 양 팀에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소속 선수들이 대거 포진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동료인 폴 포그바, 프랑스와 마루앙 펠라이니, 로멜루 루카쿠, 이상 벨기에, 도 적으로 만나고 맨체스터 시티의 벤자민 멘디, 프랑스와 뱅상 콤파니, 케빈 데 브라위너, 이상 벨기에, 도 잠시 우정을 내려놓는다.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에프씨 바르셀로나 동료들도 자존심 대결을 펼친다. 프랑스에는 우스만 뎀벨레와 사무엘 움티티, 벨기에에는 토마스 베르마엘렌이 에프씨 바르셀로나 소속이다.